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제팔십삼 회차 영상으로 한경다육화분의 한경이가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영상 지천분, 어제와 마찬가지로 지천분 이렇게 올려드릴 겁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지천분 그린톤으로 이렇게 그린톤 작은 아이들로 문을 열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만 이천 원씩이고요. 이렇게 다섯 개 올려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 바로 사이즈 한번 재보면 내경 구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바깥쪽 십일 되고요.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십일 나오고요. 이 아이는 좀 적습니다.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이 아이 사이즈 내경도 한번 재볼게요. 내경은 구 점 팔 정도 됩니다. 내경은 비슷비슷한데 키는 이 아이가 좀 살짝 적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묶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지금 입구가 좀 넓은 아이들, 넓은 아이들만 이렇게 골라봤어요. 이렇게 골라서 다섯 개 묶어봤습니다. 어, 이 아이들 지금 식재하기 충분히 편한 상태만 딱 골라서 예쁜 아이들 이렇게 다섯 개 골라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지금 컵분 다섯 아이 올렸고요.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사이즈를 바로 한번 재보면 가운데 있는 아이 한번 재볼게요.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바깥쪽 십일 점 삼 정도 돼요. 십일 점 삼 정도 나오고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굉장히 좀 예쁘게 이렇게, 이 아이들은 지금 마사가 많이 섞여 있는 흙을 쓰셨어요. 그래서 물마름 좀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약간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색감 자체가 이렇게 생겼고요. 굉장히 좀 고급지게 표현된 아이예요. 내부도 깔끔하게 생겼죠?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다섯 개 멋진 아이 다섯 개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도 개별 단가 지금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이 아이들 동구리분 지금 다섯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세트 묶어드리면 역시나 육만 원이고요. 이 아이 가운데 있는 아이가 좀 살짝 키가 적어 보입니다. 이 아이 내경 지금 십 점 칠 정도 됩니다. 십 점 칠 정도 되고요. 바깥쪽 재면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가 살짝 안 되네요. 십이 점 삼 정도 이렇게 됩니다. 키는 십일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일 점 오 정도. 어, 이 아이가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적네요. 이 아이들 이렇게 생겨, 이 아이들도 역시나 이렇게 자연스러운 색감이에요. 자연스러운 색감에 마사 많이 섞여 있는 흙을 쓰셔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표현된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내부 깔끔하죠. 이런 아이 지금 이렇게 멋진 아이 다섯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개별 단가 지금 이만 원씩 하는 아이들 창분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어, 사이즈 바로 한번 재보면 내경 십일 점 오 나오고요. 식재범위 이렇게 보시면 내경 십일 점 오 나옵니다. 바깥쪽 걸어서 바깥쪽 재면 십사 되는 아이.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다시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도 한번 재보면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어, 식재범위 십일 점 오, 바깥쪽 십사 나오고요. 역시나 키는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이렇게 이 아이들은 사이즈 이렇게 좀 일정하게 나와 있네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색깔. 어, 이 아이도 역시나 마사 많이 섞여 있는 흙을 쓰셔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표현 이렇게 돼 있는 아이입니다. 내부 역시 깔끔하게 돼 있죠. 다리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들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서, 어, 육만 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얘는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 하는 이렇게 동구리분 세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오천 원이면서요. 가운데 있는 아이 좀 살짝 적어 보이죠. 어, 화면에도 살짝 좀 적어 보입니다. 이 아이를 사이즈 먼저 재보면 내경 십사, 십사가 살짝 좀 넘어요. 십사 점 이 정도 되고요. 키는 십삼 되는 아이, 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사 됩니다. 키는 십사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크네요. 어, 이쪽 아이도 이 아이하고 같은 아이인데 이 아이가 좀 살짝 적어 보입니다. 어, 이 아이도 역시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멋진 아이예요. 역시 마사 많이 섞여 있는 흙 쓰셨고요. 철분이 약간 들어있는 흙을 쓰셔서 살짝 철분이 이렇게 좀 녹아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표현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멋진 아이 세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두 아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원 하는 동구리분이고요. 이 아이들 오른쪽 아이가 또 이번에는 적어 보이네요. 살짝 어, 오른쪽 작은 아이 재보면 내경 십오 나오고요. 키는 십오 점 오 정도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육 되네요. 이렇게 십육 되고 역시나 내경은 똑같습니다. 십오 나오는 아이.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멋지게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자연스럽게 이렇게 마사 많이 섞여 있는 흙 쓰셔서 자연스러운 색감으로 이렇게 표현된 아이. 어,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지금 삼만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이렇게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 하는 아이들, 어, 지금 세트 묶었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 이만 팔천 원짜리 창분이죠. 어, 이 아이들 사이즈 한번 재보면 내경 열여덟 나오고요. 바깥쪽 쟀을 때 십구 점 칠 정도 됩니다. 십구 점 칠 정도 되고요. 키는 십이 되는 아이, 역시나 이 아이도 이렇게 색감 멋지게 이렇게 표현된 아이예요. 자연스러운 멋짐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살짝 주먹 쥐고 왔다 갔다 하는 사이즈예요. 굉장히 좀 커요. 이렇게 쭉 뻗었을 때 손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육만 원 미만 택배비 발생하지만 이 아이들 오만 육천 원 보내드리면서 택배비, 포장비 제가 제공해드리고요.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개별 단가 지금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다섯 아이 올렸고요. 아주 정열적인 빨강색 다섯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어 지금 왼쪽 끝과 오른쪽 끝에 아이 좀 같은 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번째 아이가 또 같은 아이. 가운데 있는 아이 살짝 이렇게 좀 디자인 다릅니다. 이 아이들 내경 사이즈 한번 재보면 내경 구 점 오 나오고요. 이 아이는 팔 점 오, 이 아이는 구 점 오, 팔 점 오에서 구 점 오 되는 아이들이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입니다. 어, 이 아이들 지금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이 아이들 굉장히 좀 색감 예뻐요. 요렇게 어, 색감 굉장히 예쁜데 지금 조명이 또 말썽을 계속 부리고 있어요. 살짝 좀 어둡죠, 조명이. 어, 화면이 좀 어둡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그래서 예쁘게 좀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이 아이들 지금 굉장히 예쁜 아이들, 굉장히 좀 정열적인 빨강색이에요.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어, 이 아이들 이렇게 어, 지금 다섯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다섯 아이 올렸고요. 주황빛, 주황색이죠. 이 아이들 어, 조명이 또 계속 말썽을 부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밝은, 어, 이렇게 좀 예쁜 아이예요. 어, 이렇게 예쁜 아이 지금 다섯 개 묶어드리면 세트 육만 원이면서 어, 이 아이들 지금 사이즈 한번 재보면 어, 조명을 손으로 계속 제가 움직이고 있었어요. 어, 이 아이들 지금 내경 팔 점 오 나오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구 센티미터, 이 아이도 팔 점 오, 팔, 어, 내경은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되는 것 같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아이도 있고요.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다섯 아이 아주 색감이 예쁜 아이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는 산뜻한 노란색 다섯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단가 만 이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이 아이들은 디자인 같은 아이들로 이렇게 한번 묶어봤는데 살짝 키 차이들이 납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보면 내경 팔 점 오 나오고요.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되고 이 아이도 팔 점 오, 이 아이도 팔 점 오 되고요. 키는 십일 되고요. 십 센티미터, 키는 십에서 십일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도 다섯 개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이 아이들도 색감이 굉장히 예쁜데 조명이 또 어두워졌어요. 여러, 어, 어, 조명이 왜 계속 말썽을 부리죠? 이렇게 어, 안되네. 지금 또 이제 굉장히 좀 밝아졌죠. 이렇게 생긴 아이, 지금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 다섯 아이 보내드리면서 지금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핑크핑크한 아이 지금 다섯 아이 올렸고요. 이 아이도 역시나 개별단가 만 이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가운데 세 아이 지금 같은 디자인이고요. 왼쪽 끝과 오른쪽 끝에 아이가 좀 살짝 같은 아이예요. 이 아이 사이즈 먼저 재보면 내경 칠 점 팔 정도 됩니다. 칠 점 팔 정도 되고요. 키는 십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팔 점 오 되고요. 이 아이도 팔 점 오 되는, 키는 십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색감 굉장히 좀 화사하고 예뻐요. 색감이 굉장히 화사하고 예쁜데 조명이 말썽을 부려서, 아이고 어디로 조명이 요렇게, 아유, 조명이 그래도 안 되네요. 또, 또 그림자가 또 생기네요. 아유, 오늘, 오늘 또 조명을 포기해야겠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색감 굉장히 좀 예쁘죠. 요렇게 생긴 아이, 지금 예쁜 아이, 이렇게 핑크핑크한 예쁜 아이 다섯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도 역시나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 다섯 아이 올렸고요. 이 아이들 어, 청록색, 어, 청록색입니다. 가운데 세 아이 지금 디자인 같죠. 왼쪽 끝과 오른쪽 끝에 아이가 또 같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 내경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칠 점 팔 정도 됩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칠 점 팔 정도 되고요. 키는 십 점 오 되고요. 이 아이는 십일, 이 아이도 십 점 오, 십 점 오에서 십일 되는 아이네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색감 굉장히 예뻐요. 색감이 굉장히 예쁜데 조명이 왜 그래 말썽을 부릴까요? 요렇게 예쁘게 표현되는 아이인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지금 끝에 있는 아이는 살짝 전 부분을 펼쳐져 있죠. 요렇게 라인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색감도 예뻐요. 이렇게 다섯 아이 보내드리면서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역시나 화사합니다. 이 아이들 개별단가 지금 만 이천 원. 이렇게 커튼이죠. 만 이천 원짜리 커튼 다섯 아이 올려드렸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 어, 보라색 한번 재볼까요? 어, 십 점 이 정도 됩니다. 노란색은 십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일이 살짝 안 되네요. 십 점 팔 정도 됩니다. 주황색은 십일 되고요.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색감이 굉장히 좀 예쁘게 화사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화사한데 조명이 어두워요. 그림자가 생기네요. 핑크는 핑크핑크한데 핑크핑크하게 안 보이죠. 이렇게 굉장히 좀 예쁜데 어, 조명이 오늘 또 말썽을 부리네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색감 표현되는 아이 다섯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도 화사한 이렇게 와인잔 네 아이 올립니다. 이 아이들 핑크 두 아이, 주황 두 아이 이렇게 올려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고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씩입니다. 핑크 사이즈 한번 재보면 내경 지금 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오가 살짝 안되는 십사 점 팔 정도 됩니다. 주황색 한번 재볼까요? 이 아이도 십사 점 팔 정도 되고요. 내경은 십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도 색감 굉장히 좀 화사하게 예뻐요. 요렇게 이번에 색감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요렇게 예쁘게 잘 나온 아이. 역시 핑크도 보여드려야죠. 핑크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죠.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렇게 멋지고 예쁜 아이 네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요렇게 네 아이, 지금 노란색 두 아이 지금 올렸고요. 청록색 두 아이 이렇게 올렸습니다. 어, 이 아이들 지금 화면이 어두우니까 상당히 좀 어두워 보이네요. 어, 이 아이들 색감 실제로 보면 굉장히 좀 예뻐요. 노란색도 굉장히 좀 화사하고 밝게 나온 노란색입니다. 어, 이 아이들 내경 십오 나오고요. 아이고, 부딪히네요.
키는 십오 되는 아이. 어, 키가 살짝 커졌습니다. 이 아이 내경 십 점 오 되고요. 이 아이는 십사 점 오 되는 아이. 이렇게 네 아이 이렇게 보내드리면 세트 육만 원인데 이 아이도 색감 굉장히 이번에 잘 나왔어요. 굉장히 곱게 잘 나왔는데 아이고 조명이 왜 이럴까요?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요렇게 생겼고요. 어, 노란색도 이렇게 산뜻한 노랑입니다. 산뜻한 노랑이에요. 굉장히 좀 이렇게 색감 예쁘게 잘 나왔거든요. 요렇게 예쁜 아이 네 아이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개별 단가 지금 만 오천 원 하는 이렇게 엉덩이분 네 아이 올렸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어, 육만 원이면서 사이즈 먼저 재보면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일률적으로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네요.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십이 점 오, 이 아이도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이 아이, 이 아이 다시 한번 재봐야겠네요. 어, 키는 십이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 이렇게 역시나 멋지고 화사한 아이 이렇게 빨강색 두 개 묶었고요. 지금 블루톤 두 개 이렇게 묶었습니다. 색감 예쁘죠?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아이 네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노란색으로만 한번 묶어봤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세 아이 이렇게 보내드리면 세트 오만 오천 원, 이 아이 이만 오천 원, 이 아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하면 지금 세트 이렇게 묶어드리면 오만 오천 원이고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 어, 이 아이가 뭐죠? 절구분, 절구분이죠. 이 아이가 절구분, 절구분에 이렇게 조각 이렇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꽃을 이렇게 앞쪽으로 일자로 쭉 내려서 세 송이 표현해 주셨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와인잔, 와인잔이죠. 와인잔 노란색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도 역시나 아 사이즈 안 쟀군요. 이 아이들 내경 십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십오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이, 내경 십이에 키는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이렇게 멋지고 예쁜 아이 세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창식재하기에 이렇게 딱 좋은 아이들 이렇게 다섯 아이 준비했어요. 이 아이들 지금 사이즈들이 살짝씩 좀 차이가 납니다. 가운데 있는 아이가 제일 큰 아이예요. 이 보라색 아이가 좀 제일 적은 아이, 그 다음에 빨강색 두 아이 지금 그 다음 중간짜리고요. 이 아이가 제일 큰 아이입니다. 제일 큰 아이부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가운데 있는 아이 사이즈 되면 내경 십삼 나옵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일 나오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지금 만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다섯 개 묶어드리면 세트 육만 원이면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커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이렇게 큽니다. 주먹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창 하나 식재하면 굉장히 좀 좋겠죠. 색감도 굉장히 예뻐요. 색감도 예쁘죠. 아이고, 빨강색 같은 경우 빨강색도 역시나 주먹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 아이도 색감 예쁘죠. 그렇다고 보라가 예쁘지 않냐? 그렇지 않아요. 보라도 역시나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이 아이는 주먹 끼게 들어가네요. 이렇게 요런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 지금 다섯 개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조각이 아주 예쁜, 어, 절구분 다섯, 어, 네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만 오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역시나 육만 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면 이 아이 지금 내경 구 점 오 나오고요. 이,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되네요. 이 아이는 구 점 오, 이 아이가 좀 살짝 큰 것 같습니다. 키는 십삼 되고요. 이 아이는 키 십삼, 이 아이도 역시나 십삼입니다. 이 아이들 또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이렇게 조각을 멋지게 해주신 아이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다리 시원스럽게 쭉 뻗어 있죠. 이렇게 내부도 깔끔하고요. 이 아이들 조각이 아주 예쁜 아이 네 아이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예쁜 아이 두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아, 이 아이 지금 단가 삼만 오천 원, 이 아이는 사만 원이에요. 이 아이가 좀 살짝 커요. 어, 이 아이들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오천 원이면서 내경 사이즈 식재 범위로 보면 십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깥쪽 쟀을 때 십구 되고요. 키는 십사 되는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구 되고요. 바깥쪽 이십일 되는 아이, 키는 십오 됩니다. 이 아이들도 굉장히 좀 멋지게 표현해 주셨어요. 이렇게 굉장히 좀 빙 둘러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쪽 이 아이들은 지금 앞이 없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직인이 찍혀 있긴 하지만 어디를 봐도 앞이, 어, 앞쪽이 이렇게 가능한 아이예요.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앞뒤를 정해주지 않고 이렇게 빙 둘러서 빙 둘러서 이렇게 표현을 해 주셨기 때문에 어디를 앞을 삼아도 전혀 이렇게 어색하지 않는 아이, 이렇게 멋진 아이 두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조각이 아주 예쁜 아이 두 아이 이렇게 올렸고요. 이 아이들 지금 단품으로 가볼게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오만 원씩입니다. 어, 단품 오만 원인데 이 아이들 역시나 택배비 포장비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어, 오만 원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어, 이 아이부터 사이즈 한번 재보면 내경 십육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이십 점 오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내경 십육 점 오, 내경은 똑같네요. 키는 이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가 좀 살짝 크네요. 어, 이 아이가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큽니다. 어, 이 아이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조각을 이렇게 빙 둘러서 전 부분에 이렇게 해주셨어요. 굉장히 좀 멋지죠? 멋지게 표현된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렇게 조각을 딱 해주셨습니다. 굉장히 좀 멋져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렇게. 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어, 오만 원이고요. 어, 지금 이 아이가 이십일 번. 아, 적어야 되나요? 아이고, 번호표가 어디 갔을까요? 번호도 또 안 적어놨네요. 왼쪽 아이, 지금 이 아이가 이십일 번, 지금 오른쪽 이 아이가 이십이 번 되겠습니다. 이 아이들 각각 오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도 역시나, 어, 두 세트가 한 영상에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이 아이들 이번 영상 마지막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롱분 스타일이에요. 약간 화병 같은 느낌의 롱분 스타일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어, 전 부분에 이렇게 좀 경계를 줘서 꽃을 이렇게 표현해 주셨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각, 조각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이 아이 굉장히 좀 멋지죠? 어, 저는 처음에 이 아이 딱 보고 돌고래쇼 이렇게 연상케 하더라고요. 돌고래쇼가 생각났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는 뭘까요? 이렇게 뾰족뾰족한 산 표현인가요? 아니면, 어, 선인장, 선인장 표현인가요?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지금 사이즈 한번 재보면 이 아이 지금 먼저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내경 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이십사 점 오 되는 아이, 이십사 점 오가 살짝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지금 내경 십일 나오고요. 키는 이십사 되는 아이, 이 아이는 내경 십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 살짝 좀 넘어요. 키는 이십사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전 부분이 살짝 좀 벌어졌죠. 이 아이는 좀, 어, 일자로 딱 끊어지는 아이예요. 전 부분이 살짝 좀 다릅니다. 이렇게. 어, 이 아이들 지금 세트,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사만 원씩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어, 팔만 원씩이에요. 어, 이 아이 지금 왼쪽 꽃 표현된 아이가 이십삼 번, 오른쪽 돌고래쇼 하고 있는 아이가 이십사 번 이렇게 세트되면서 이 아이들 세트 각각 팔만 원씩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역시나 지천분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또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면 이렇게 또 구매도 해주시고, 또 영상 이렇게 꾸며드릴 때 조명이 또 말썽을 부려서 중간중간 좀 매-, 저 진행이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어, 또 내일 또 이렇게 또 조명을 한번 또 손 봐야겠네요. 어, 그래서 오늘 저 뒤에 뒤에 배경도 이렇게 좀 바꿔보고 했는데 그래도 또 말썽이네요. 계속. 어, 내일 이렇게 또 다시 손 봐서 이렇게 깔끔하게 또, 어, 또 뭐죠? 이 화면이 또 밝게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또 끝까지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 보시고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제가 또 예쁜 화분들 영상 담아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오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밤도 이렇게 편하게 보내셨다가 내일 주말이잖아요. 주말도 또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내일 저녁에 저는 예쁜 화분 또 영상에 담아올 테니까요. 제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